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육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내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오늘은 성령 강림 후 열한째 주 목요일입니다. 우리는 사도행전 구 장을 통해서 핍박자였던 사울이 어떻게 이방인을 향하여 나아가는 사도가 된, 되었는지를 그 회심 이야기를 아, 보고 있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아, 사울은 예수님을 만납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사울은 돌아서게 됩니다. 예수님을 만났을 때 일어난 어떤 아, 일들은 아, 바로 그가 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눈은 떴지만 그 눈에 무엇인가 덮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앞을 볼 수 없었고 사람의 손에 끌려가는 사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사울에게 갈 곳을 알려주십니다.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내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이전까지 사울은 자신의 행선지를, 자신이 가야 할 곳을 자신이 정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주님께서 갈 곳을 정하십니다. 벌써 사울이 변했다는 증거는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순종하는 사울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갈 곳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십니다. 이전까지는 아, 내가 갈 곳을 내가, 내가 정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가야 합니다. 가라 하시는 그곳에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계획할지라도 아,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우리 주님이십니다. 다른 길로 가라고 하시면 다른 길로 가는 것이고, 다른 길을 열어주시면 그 길로 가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우리는 주님을 따라 가야 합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사울에게 사명을 알려주십니다. 갈 곳을 알려주시고 사명을 또한 알려주십니다. 오늘 기록에는 이 말씀이 있지 않습니다. 누가의 기록에는 없지만 이제 바울이 나중에 후에 자신의 이 회심 이야기를 또 간증할 때에 그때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이렇게 말합니다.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네가 내게 나타난 것은 곧 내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게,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사도행전 이십육 장에 사도 바울이 바로 자신에게 일어났던 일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갈 곳을 정하셨고 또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셨습니다. 이제 앞으로 바울이, 사울이 해야 할 일은 이방인들을 구원하는 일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사울에게 나타나셨고 그 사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와 함께 이제 저들을 구원하자. 우리들은 바로 그렇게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 주님이 하자고 하시는 일을 감당하며 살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나와 함께 일하자고 하시는 주님, 그 주님을 따라 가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갈 곳을 정하시고 갈 곳을 알려주시고 또 사명을 알려주시는 주님, 그 주님을 다른 사람들은 볼 수 없었습니다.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어떤 소리는 들립니다. 하지만 그 소리가 분명하게 무엇인지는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보았지만 다른 사람들은 볼 수 없었습니다. 나중에 또 이 회심의 간증을 할 때에 그들이 빛은 보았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했다고 합니다.
종합해 보면 어떤 소리도 듣고 어떤 빛도 아, 이 사람들이 옆에 있었던 사람들이 함께 봤지만 들었지만 실제로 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것은 아니었고 본 것은 아니었고 그 말씀하시는 소리를 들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똑같이 주님의 말씀을 들어도 다 듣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 소리를 분명하게 듣지 못하고 나에게 보여주시는 그 주님의 영광을 다 볼 수가 없습니다. 주님을 만나게 되는 일, 일을 보면 그렇습니다. 다 똑같이 만나는 것이 아니고 똑같이 말씀을 들었어도 그 말씀을 나에게 특별하게 하나님께서 듣게 하십니다. 보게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이들에게 내가 주님 만난 것처럼 만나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독특한 방식으로 각자에게 특별하게 임하십니다. 만나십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주님을 볼 수 없었고 주님의 말씀을 제대로 들을 수 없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장면입니다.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여기 사람의 손에 끌려가는 사울을 봅니다. 이것이 아주 아이러니합니다. 그전까지는 제자들을 잡아 끌어, 끌, 끌, 끌었던, 잡아 다녔던, 그리고 그들을 끌었던 사울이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붙잡는 것과 같았습니다. 예수님을 붙잡으러 가던 사울이 정반대로 이제는 예수님께 붙잡혔습니다. 이제 그가 이끌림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동안 사울이 자신을 끌고 가려 했는데 이제는 내가 이끄는 대로 가자고 하십니다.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끌고 가려 하지 말고 내가 이끄는 대로 가자. 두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끌고 가려는 사람이 있고 예수님이 이끄시는 대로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 여러분은 어느 쪽에 있습니까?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주님을 끌고 가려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철저하게 주님에게 끌려가야 합니다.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가야 합니다. 우리가 앞서가는 것이 아니고 주님이 앞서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주님의 이끄시는 대로 주님의 손 붙잡고 주님께서 가자고 하시는 그 길을 우리 함께 걸어가면 좋겠습니다. 저 여러분 모두가 그렇게 오늘도 예수의 길을 따라 살아가기 원합니다.